아, 됐어.
됐나요?
시작한다. 자, 안녕하세요. 에코파워팩입니다. 이번에 E클래스 W22 212 차량 입고되었고요. 전동 에코파워 tailgate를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문 한번 열어볼게요. 문 열린 버튼, 트렁크 열린 버튼을 이렇게 열리고요. 자, 트렁크 닫힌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닫힙니다. 자, 닫혔을 때 soft closing이 있어서 쭉 끌어당기는 soft closing이 있고요. 손으로 한번 열어볼게요. 손으로 열고, 자, 이걸로 이 버튼, 순정하고 똑같은 버튼으로 닫혀지면서 쭉 끌어당깁니다. 자, 그리고 이물질이 꼈을 때 다시 멈추는 기능까지 멈추면서 다시 위로 올라가고요. 다시 이물질이 꼈을 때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, 리모컨으로 한번 닫아볼게요. 앞에 스위치가 있는데요. 이 스위치로도 작동이 다 됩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스위치 엽니다. 자, 스위치 닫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에코파워 tailgate를 장착하였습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